네, 안녕하세요. 편안한 일상을 되살리는 이비안한의원의 박소영 원장입니다. 어, 치료를 일단 빨리 시작하고 열심히 하시고 많이 하셔야 됩니다. 이명 난청을 치료하지 않고 방치하면 치료 자체가 잘 안 되기 때문에 고착기에 들어서서 만성 이명으로 자리를 잡는데, 그 전에, 즉 이명 난청 치료의 골든타임인 삼 개월 이내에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삼 개월이 지나고 더 오래됐다고 해서 포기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명 난청은 당장 죽을 병은 아니지만 삶의 질을 급격하게 떨어뜨립니다. 하지만 통합적인 치료를 통해서 개선이 가능한 부분을 충분히 개선시킨다면 다시 정상적인 일상의 행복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이명 난청은 외부 환경의 악화 요소인 소음이 있는 환경, 그리고 내부 환경, 즉 내 몸의 악화 요소인 피로, 과로, 트라우마, 불안, 우울, 공황장애 이런 것과 같은 정신신경과적 문제, 그리고 비염, 축농증, 코골이, 수면 무호흡과 같은 코질환, 또 불면, 소화불량, 만성 두통과 같은 상태를 빨리 제거할수록 더 치료가 잘 됩니다. 보통 외부 환경의 악화 요소 같은 경우는 소음이 많은데요. 이런 것들은 대부분 직업적으로 연관이 되어 있어서 쉽게 해결되기 어려운 부분이 많으시고, 결국에는 내부 환경, 즉 내 몸에 있는 악화 요인들을 빨리 제거해서 건강하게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이명은 거의 대부분 청력 저하를 동반하고 청력이 떨어진 주파수대의 유모세포 손상 때문에 발생을 합니다. 유모세포가 건강해지면 청력 개선과 더불어서 이명이 사라지게 됩니다. 따라서 이명이 있다는 것은 전체 유모세포 중에 손상된 영역이 있다는 뜻입니다. 이명의 최대치 보통 한 오에서 육십 데시벨 정도 되시는데, 그것보다도 청력이 떨어진 지점, 예를 들자면 칠십 데시벨 정도에서 치료가 시작이 된다면 유모세포가 건강해지면서 이명이 커지는 과정을 한 차례에서 수차례 겪으실 수 있고, 이 경우 이명이 심해지더라도 청력 검사를 했을 때는 또 청력은 좋아져 계십니다. 즉, 유모세포가 건강해지는 치료 과정 중에 나타나는 몇 번의 정상적인 과정이면서 지속적인 치료를 통해서 결국 유모세포가 건강해지면 이명도 다시 줄어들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난청 이명 치료 중에 이명이 심해지는 반응이 원래 나타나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렇지 않습니다. 큰 소리에 노출이 자주 된다거나 과도하게 이어폰을 사용을 하시고 또 아니면 몸 상태가 나빠져서 청세포의 손상이 커진다면 다시 이명과 난청이 생길 수 있습니다.
운동을 열심히 해서 내가 몸짱이 되었다고 해서 오랫동안 운동을 쉬어버리면 다시 평범한 몸으로 돌아가는 것과 같습니다. 지속적으로 청력 관리를 해주시고 정기적으로 청력 검사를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청력이 손상되지 않도록 생활 관리를 계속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명치료, 난청치료에 사용되는 소리재활치료는 헬스장에서 하는 근력 운동과 비슷합니다. 건강한 사람이 매일 꾸준히 적절한 운동을 한다면 몸도 건강해지고 근육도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식사도 거르고 잠도 못 잔 피로한 상태로 운동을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건강한 사람과 피로한 사람이 똑같이 운동을 한다면 누구의 근육이 먼저 튼튼해지고 건강해질까요? 이명 난청이 있는 분의 청각세포는 오랜 기간 동안 밥도 못 먹고 잠도 못 잔 상태라고 보시면 가장 유사합니다. 이러한 청세포가 건강하고 기운을 차려서 운동을 잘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한약 복용이 필요할 수 있겠습니다. 객관적인 검사랑 신체 전반적인 평가로 어느 부분이 부족한가에 따라서 한약 복용 기간 및 치료 기간은 조금씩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명은 주관적이고 개인에 따라 영향을 미치는 정도가 아주 다릅니다. 어떤 사람들은 약간 성가신 정도여서 도움이나 치료가 필요하지 않으시고요. 일부 이명 환자분들께는 삶의 질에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반드시 치료가 필요합니다. 이명으로 인해서 일상 속, 일상 속에서 나타나는 불편감은 장기간의 수면장애, 불안증, 우울증, 집중이 안 되는 거, 인지능력 변화, 스트레스 등등이 있습니다. 또 이명은 방치하면 진행한다는 게 참 무서운 점인데요. 이명으로 인해서 이런 불편감이 있는 분들은 꼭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사실 이명이 생긴다는 것은 청세포 손상이 생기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하니까 처음에 잠깐 들리다 말 때 간과하지 마시고 초기에 치료받으셔서 꼭 편안한 일상을 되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